퀴즈 하나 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포도나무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네, 쉽게 생각하면 포도겠지요. 무슨 함정이 있을까요? <laughs> 어, 그렇다면 한번 산수를 해보겠습니다. 한 그루의 포도나무가 일 년에 맺는 포도송이가 열 송이입니다. 이 포도나무의 수명은 십 년입니다. 그럼 이 포도나무가 맺은 포도송이의 열매는 몇 개일까요? <laughs> 어려운가요? <laughs> 네, 한 해에 열 개씩 십 년이면 네, 백 송이겠죠. 어, 그런데 여기에 대한 답은 제가 잠시 뒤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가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마지막에 기록이 되지만 결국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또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복음을 완성하시고 이제 복음을 전파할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올라가셨으나 여전히 성령을 통해서 제자들과 함께 하심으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사명이 시작되는 장면이 오늘 이 장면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명령은 여기에서 굉장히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지만 단 하나입니다. 십구 절이 명령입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것인데, 이것을 크게 봤을 때는 모든 열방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작게 봤을 때는 어떤 사람도 소외되지, 소외되거나 열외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가장 가까운 이웃도 열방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모른다면 내 가장 가까운 가족도 땅끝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한 사람도 열외시키거나 소외시키지 않고 모든 민족에게 제자를 삼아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명령을 누구, 누구에게 했느냐? 직접적으로는 십육 절에서 나오는 바 열한 제자들입니다. 여, 열한 제자들이 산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그 열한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열한 제자뿐 아니라 이제는 나중에 맛디아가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열두 명을 채움으로 열두 사도가 교회의 기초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명령은 단순히 열한 제자뿐 아니라 교회의 기초석을 이루고 있는 열두 제자와 함께 오늘날 교회에게 주시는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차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제자들, 그 제자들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이나 동고동락하시면서 열심히 가르치시고 기적을 보여주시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배신합니다. 도망갑니다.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을 멀리 떠나서 자신들의 살 길을 찾아갑니다. 도무지 예수님의 제자로고는 할 수 없었던 실패한 모습들이 열한 명의 제자들이었습니다. 나머지 한 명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스스로 목매어 죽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실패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새로운 사람들을 모집하지 않으셨습니다. 여전히 실패투성이요 실수투성이요 실력이 없는 제자들과 다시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시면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연약한 제자들에게 지금 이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실패하고 실수하며 연약한 제자들에게 열방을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연약한 제자들에게 맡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거죠. 오늘 교회에도 마찬가지죠. 열두 제자를 기초석으로 삼아 교회들에게 명령을 하실 때 과연 교회는 그러면 실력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제자로서의 실력이 있는가라고 자문해 보게 됩니다. 우리도 실패하고 실수하고 두려워하며 십자가의 길을 거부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서워서 도망가며 날마다 나를 죽이는 것보다 여전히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좋은 우리의 습성, 우리의 생활 양식, 그리고 여전히 교회에 모여있지만 교회 안에서도 여전히 문제가 많고 문제투성이며 여전히 실패하고 실수하는 모습들이 가득한 교회에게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열방을 맡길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 근거가 십팔 절이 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실 때에는 제자들의 삶의 근거를 놓고 명령하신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권세나 제자들의 권위나 제자들의 행동에 기초하여서 명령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근거와 기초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로 명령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여전히 실패투성이요 실수투성이요 연약하고 문제가 많지만 그러나 너희들의 삶으로 인해서 제자를 만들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권세가 내게 있기 때문에 가라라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가 내게 있기 때문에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명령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하다가 양극단에 빠지는 오류들을 범할 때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극단은 자신의 거룩만을 추구하는 극단입니다.
다른 말로 말해서 성화의 길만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인데 어떻게 제자를 삼느냐라는 것이죠. 내가 아직도 제대로 못하는데 내가 무슨 힘으로 가서 제자를 삼냐. 나도 똑바로 못하는데. 그래서 평생 자기의 성화만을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좌편에 있는 극단이라면, 또 하나의 극단은 자신의 삶은 전혀 돌아보지 않고 무조건 제자 삼는 일에만 가는 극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따로 떨어뜨린 명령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룩하라 하신 명령과 제자 삼으라는 명령을 같이 하셨어요. 왜냐하면 거룩해지는 것도 너의 행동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제자 삼는 것도 너의 삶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가 거룩하게 가는 길도 제자의 길이요, 제자 삼는 길도 제자의 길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제자는 자신의 성화의 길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제자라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날마다 가르치심으로 거룩한 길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미 선언하시기를 너의 삶의 행동의 실수와 상관없이 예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정체성대로 너는 거룩한 삶을 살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적으로 준 명령이 너가 완전해진 다음에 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가 완전해진 다음에 제자 삼으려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제자 삼을 수 있는 제자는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완전한 영화의 상태에서 가서 제자를 삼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죽음 이후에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만 완전한 부활체로 서게 됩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백 년의 인생 동안 열심히 거룩한 길을 걸어가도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완전한 상태에서 제자 삼겠다라는 것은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시적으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제자를 삼는 명령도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권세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세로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라는 것이죠. 이렇게 제자로 삼으라는 명령에 따라오는 세 가지 분사가 첫 번째, 너희는 가서 가라라는 명령입니다. 제자 삼기 위해서 해야 되는 첫 번째 행동이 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세례를 베풀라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제자 삼는 길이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이 문장 안에서 제자를 삼는 것이 주된 명령이요, 제자를 삼기 위해서 따라오는 동사가 바로 가는 것이요, 세례를 베푸는 것이요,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제자를 삼고자 할 때 첫 번째, 가야 합니다. 우리들은 누군가가 내게 오기만을 기다리는 제자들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가야 합니다. 빛된 공동체 안에서 이곳에 사람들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은 어둠 가운데 파송이 돼야 됩니다. 우리들은 이리들 가운데로 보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에서 이 땅 가운데 보냄 받으신 것처럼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세상 속으로 가는 겁니다. 세상에서 부딪히는 거예요. 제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제자 삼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온실 속의 화초로 자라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의 은혜만 누리고 여기서 말씀만 받고 말씀의 지식만 채우는 삶은 언젠가는 곪아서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이유는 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곳에서 머물러서 너의 성화만 이루고 이곳에서 너의 지식만 채우라고 교회에 보내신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교회로 부르신 이유는 다시 교회를 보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가라라는 거예요. 어둠 가운데 가야 하며 썩어져가는 세상에 가야 하고 아무도 주님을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의 자리로 너희가 가라라는 거예요. 거기에 아픔이 있습니다. 나는 여기에서 은혜 받는 게 좋은데 세상에서는 부딪히는 게 너무 많아서 세상 속에 가는 것이 두렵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내가 먼저 탈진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모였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절에 약속하듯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갈 때 우리만 보낸 게 아니에요. 내가 함께 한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부패된 세상에 가느냐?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서 힘드냐? 어두워서 도무지 견딜 수가 없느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는다. 그래서 우리들은 가야 합니다. 우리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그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합니다. 직장 생활 가운데 아직도 믿지 않는 가, 그런 직장 동료들이 있다면 그들이 알아서 깨닫고 오기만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제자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선교지를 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아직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곳에 가는 것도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입니다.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가는 목적은 제자를 삼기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라는 것입니다. 세례를 베푸는 이유도 제자 삼기 위함입니다. 세례를 베푼다라는 것은 너, 그의 신앙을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자리로 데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숨어서 나는 예수님이 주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라고 속으로만 고백하지 말고, 당시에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유대교로부터 출교를 당하는 일이요, 사회에서 분리가 되는 것이고 핍박이 따르는 것을 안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이 주라는 것을 고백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고백한다면 로마로부터 핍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로부터 박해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신앙을 공개하는 그 자리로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그것이 제자 삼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임을 너무 숨기지 마십시오. 세상 속에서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꽁꽁 싸매지 마십시오. 공개하십시오. 나는 예수님의 제자다. 나는 예수님만 나의 주로 삼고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임을 믿는다라는 것을 입술로 삶으로 고백하라는 것이 세례받는 자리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곳에서 단순히 의식만을 치르라는 것이 아니에요. 세례를 베풀라는 것은 이렇게 자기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그 자리로 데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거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기 위해서 포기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안고 올 때 진짜 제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나의 형통함만을 구하는 것은, 그것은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자에게 주어진 길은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배제한 채 제자 삼는 것은 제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제자로서 길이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에는 거부가 생깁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종교를 갖는 것인데 왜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려냐 하느냐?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런데 진짜 신앙을 갖는 사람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주로 고백하는 사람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게 제자예요. 이게 신앙을 공개하고 고백하는 세례를 받은 신앙 고백입니다. 세 번째 명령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것은 어느 정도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키게 하라 하는 것까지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굉장한 수고와 인내와 사랑과 친절과 겸손이 필요합니다. 가르치고 마는 것은 다 할 수 있어요. 나는 가르쳤다. 알아서 해라. 제가 제일 잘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해석해주고 적용시켜주고 이제 알아서 하시지요. 여러분의 몫입니다. 제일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가르친 내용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는 세상 속에서 그와 함께 뒹굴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로 서기까지 그를 위해서 눈물을 흘려야 돼요. 그를 위해서 깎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아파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가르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말씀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애통해하며 안아주고 포용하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수고하는 애씀은 가르침보다 훨씬 큰 수고입니다. 이것까지 하는 것이 제자 삼는 일이에요. 우리는 말로만 던져놓고 너가 이제 알아서 신앙생활 해라 라는 자리에 서서는 안 됩니다. 가르쳤다면 그 가르침 받은 제자들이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까지 지키게 하도록 도와주는 수고가 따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수고하는 이유는 내 제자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사람을 스승으로 삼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을 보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람을 스승 삼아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가르치는 자들도 자기가 스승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열한 제자를 보내신 겁니다. 문제투성이인 그들을 보내시면서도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낼 수 있었던 이유는 너희들도 제자로서 다른 민족들도 제자 만들라는 것인데 너네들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쥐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으라는 거예요. 제자로 삼는다라는 것은 제자로 만들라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가서 제자를 만들 때는 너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야 합니다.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자리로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르치고 그가 예수님의 제자로 삶에서 지키게 하도록 눈물 흘리고 안아주고 기다려주면서 그렇게 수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처럼 그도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다시 처음에 드렸던 퀴즈의 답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나무의 진짜 열매는 포도송이라고 라기, 라고 하는 것은 참 단순한 대답일 수 있습니다. 포도나무의 진짜 열매는 또 다른 포도나무입니다. 포도송이가 맺힐 때는 일 년에 열 송이씩 십 년이면 백 송이입니다. 그런데 이 한 송이가 떨어져서 죽어서 그 포도가 나무가 됐을 때는 그 열매는 수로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은 사과 속에 있는 씨는 셀 수 있지만 씨 속에 있는 사과 수는 셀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이것입니다. 내가 포도송이를 거두는 일이 아니에요. 그 포도송이가 죽어서 포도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포도나무를 심듯이 그도 죽어서 예수님의 포도나무를 또 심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 삼는 일이에요. 여기에는 명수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의 인원들이 단순하게 포도송이로만 보인다면 그냥 오십 송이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죽어서 또 한 그루의 포도나무가 된다면 여러분 한 명을 통해서 맺어지는 포도 열매는 셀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덩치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몇 명의 제자가 있느냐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단순히 사람을 끌어모으기 위한 공동체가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 삼는 곳이에요. 그래서 가르치는 것이고 지키게 하도록 수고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여기서 신앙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가 되는 거예요. 포도송이로 자기의 찬란함을 비추는 것이 아니라 한 알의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죽는 길이 십자가의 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내가 완벽해서 제자 삼는 것이 아니요, 내가 완벽하기 때문에 제자가 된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제 교회는 문제투성이일지라도 우리들의 성도의 모습이 연약할지라도 주님 앞에 순종하여 제자 삼는 길에 걸어가신다면 우리를 통해서 맺혀지는 포도송이는 헤아릴 수가 없을 것이며 우리들의 목표는 눈에 보이는 포도송이가 아니라 또 한 그루의 포도나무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성도들을 바라보실 때 이렇게 바라보십시오. 한 그루의 포도, 한 송이의 포도송이가 아니라 한 그루의 포도나무다. 그러면 그 포도나무를 통해서 맺혀지는 열매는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에게 가십시오. 기다리지 마시고 가셔야 합니다. 그가 신앙을 고백하는 자리에 올 수 있을 때까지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르치며 지키게 하기 위해서 나의 삶도 죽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 무릎 꿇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 앞에 순종하여 모두가 땅에 떨어져 하늘의 씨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펼쳐가실 것입니다. 여기에 귀하게 쓰임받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전히 문제가 많은 저희들을 제자 삼으시고 이제 저희들을 또한 보내셔서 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제자로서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는 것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뜻이요, 또 제자 삼는 것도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제 우리의 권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쥐어 쥐고 계신 예수님의 권세로 우리가 달려갑니다. 아직도 제자 삼지 못한 우리의 가족, 우리의 친척, 우리의 이웃들, 그리고 열방 가운데 우리의 눈을 돌리게 하여 주시고 제자 삼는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가며 우리가 그들을 공개, 신앙을 공개할 수 있는 자리까지 인도하고 그에게 부-, 끊임없이 가르치고 지키게 하면서 우리가 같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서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맺혀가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눈으로 보고 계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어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함께 찬양하며 기대하며 함께 손붙잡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